기쁘다 예수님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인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누구든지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기쁘다 예수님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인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누구든지 영접하세요. 예수 오직 예수. 기쁘다 예수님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예수님께서 평강의 왕으로 다시 오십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 이번 크리스마스 때는 꼭 예수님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할렐루야. 오직 예수. 보다 예수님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입니다. 기쁘다 예수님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2000년 전에 유대 베들레헴 마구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누구든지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이번 크리스마스 때는 꼭 영접하세요. 누구든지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도 지옥 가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 영원한 천국에 오시기를 기다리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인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누구든지 누구든지 영접하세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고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오직 예수, 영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생명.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입니다. 오직 예수. 할렐루야. 아멘.